안녕하세요. 열매 아빠입니다. 오늘은 열매가 태어난 지 49일째 되는 날입니다. 열매가 조금 전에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고 목욕을 하고 지금 맘마를 먹고 있습니다. 맘마를 먹으면서 제 손을 꼭 잡았는데요. 오늘도 같이 찬양을 같이 시작하겠습니다. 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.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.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. 아빠 손 잡고 많이 먹어.
너무 잘 먹는데요?
트름을 중간에 좀 시켜야겠어. 오, 봐봐. 오늘도 부모님 모두 화이팅입니다. 예, 저는 마저 먹이고 트름 시키고, 아이를 재우고 꿈나라로 가겠습니다. 화이팅! 빠빠이!